수년간 수입자동차 일, 이위를 항상 다퉈왔던 벤츠와 비엠더블유. 이천삼 년 창립된 결코 대단한 역사를 지니지 않은 테슬라 모터스의 모델 쓰리가 우리나라 수입자동차 일 위를 차지하며 테슬라의 빠른 발전을 우리는 눈앞에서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테슬라 모델 X, 모델 S가 공개되었고 이천십오 년 모델 X가 출시된 이후 최고의 가성비로 불리는 모델 쓰리가 이천십칠 년 출시되면서 테슬라는 국내외에서 주목받는 브랜드로 발돋움했습니다. 테슬라의 매력은 팔기통, 자연흡기의 로망을 가지고 있던 남성들의 가치관을 뒤흔들기에 충분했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또 한 번 희대의 차량을 선보입니다. 이름하여 사이버 트럭. 현실과 미래가 공존하는, 그러면서 굉장히 단순하고 파격적인 픽업 트럭의 외양은 다소 충격적이었습니다. 오늘은 사이버 트럭의 가격 및 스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이버 트럭은 총 세 가지 등급이 존재하며 우선 단일 모터 알더블유디입니다. 후륜 구동이며 일 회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이 킬로미터 이상, 제로백 육 점 오 초. 해당 등급의 최대 출력과 토크는 미공개이며 견인 용량은 삼 점 사 톤. 한국 출시 예상가는 오천사백팔십팔만 원입니다. 두 번째 듀얼 모터 에이더블유디의 경우 사륜구동이며 일 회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팔십삼 킬로미터 이상, 제로백 사 점 오 초. 해당 등급의 최대 출력과 토크는 미공개이며 견인 용량은 사 점 오삼 톤. 한국 출시 예상가는 육천팔백이십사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트라이모터 에이더블유디는 사륜구동으로 일 회 주행 가능 거리는 팔백오 킬로미터 이상, 최고 출력 팔백 마력, 최대 토크 백삼십팔 킬로그램, 제로백 이 점 구 초의 괴물이며 수납 공간 이천삼백삼십이 리터, 적재 공간 이 미터, 견인 용량 육 점 삼오 톤을 자랑하고 한국 출시 예상가는 구천사백구십오만 원입니다. 이는 포드 랩터의 견인 용량 사 점 이 톤을 훨씬 뛰어넘는 수치로 가격 대비 성능이 가히 혁신적이라고 불리울 만합니다. 현재 사이버 트럭의 한국 출시 세부 일정은 나오지 않았으나 테슬라 홈페이지에서 단돈 십만 원의 사전 계약이 가능하고 테슬라의 상징인 오토파일럿은 차량 인도 후 서비스 센터에서 추가적인 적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천만 원에 육박하는 옵션을 제외하고 출고하시면 취등록세 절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세계 약 육십오만 대의 사이버 트럭 사전 계약이 진행되었으며 강력한 성능의 저렴한 가격으로 전기차 시장을 확고하게 지배하려는 모습이 엿보입니다.
현재보다 미래가 더 기대되는 테슬라 모터스의 행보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